안녕하십니까, 삼대장입니다.
상!
저희가 좀 뭐 바뀌지 않았습니까? FW 시즌을 맞아서 저희 유니폼을 한번 바꿔봤습니다.
유니폼 맞췄습니다.
그래서 일단 오늘은 딱 보니까 일단 뒤에 뭔가 음식점이 하나 있는 것 같은데
네. 저희 네 번째 푸드 챌린지입니다.
이런 거 먹는 거 하기로 하면 사실 좀 두렵습니다. 이게.
저도 드렸어요.
저는 사실 그 점보라면 이후로 자신감이 좀 붙었습니다.
아, 이게 그냥 뭐 양이 아니, 오늘 양이 아니라
이 대한민국에서 가장 맵다고 정평이 나와 있는
바로 신길동 매운 짬뽕.
매짬
그 짬뽕을 다 먹는 걸 완뽕이라고 하는데,
그럼 오늘 목표는 저희 셋이서 3완뽕을 하는 걸로 한번.
삼완 들어와서 짬뽕 시키시죠.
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
완뽕.
와, 이거다.
자,
이겁니까?
와,
국물, 야채면 이렇게 순서대로 먹으면 덜 매워.
오, 냄새.
국물 야채 면이요?
예, 그렇게 먹으면 덜 매워.
정말요?
아, 국물을 먼저 먹으라고요?
그럼 그렇게 먹어야 덜 매워.
아,
이게 바로 매운 짬뽕입니다.
이걸로 찍어야 더 매울 것 같습니다. 빨간 접시랑.
와.
완뽕을 향하여.
완뽕 한번 해보겠습니다, 진짜.
<laughs> 어때?
잘 먹겠습니다.
자, 먹어보겠습니다.
아니 지금 잘못 말씀하신 것 같아요. 국물을 먼저 먹으면 안 될 것 같은데요.
자, 국물을 한번 먹어볼게요.
왜요? 저도.
아, 속이 후가 쓰려. 후가 처음에 괜찮아.
아,
이후가 쓰려.
와우! 와우! 저는 사장님 말씀 듣지 않고 면부터 먹어보겠습니다.
아, 식도까지 쓰린데?
저는 면 후 국물.
나 우유 좀 시킬래.
경원이 형은 우유를 시키러 갔습니다. 와!
와, 국물 진짜 대박이다.
자, 사실 저는 우유를 먹지 않겠습니다. 남자의 길을 걷는 사람은 우유를 먹지 않습니다. 그래서 면을 먹어보겠습니다.
홍합.
홍합 다 빼겠습니다.
자, 남자들은 화이팅해, 화이팅.
네.
아, 화이팅입니다.
아, 감사합니다. 면은 어때, 재영아?
면은 할만하다. 살에 안 들리게 조심하셔야 됩니다. 살에 들리는 순간 끝납니다. 위가 벌써 아픈데? 아, 빨리 먹어야 돼. 점점 매워져. 그리고 입술에 최대한 안 닿게 먹어야 될 것 같아.
근데 우유 한 입 먹는 순간 리얼 천국이다.
아, 남자가 한번 뱉은 말은 지켜야 됩니다. 아, 막 턱이 막 떨려. 아,
아,
그리고 이제 시간 제한이 없으니까 그나마 좀 낫다.
있는 게 더 나을 수도 있는 것 같아.
우유 마셔야겠다.
저 막 얼굴에 진동이 오는데요?
아,
아니, 이게 이런 거 푸드파이트 하면서 꼭 멘트를 해야겠다고 생각을 해요, 촬영 전에. 근데 먹기 시작한 멘트를 할 수가 없어. 일단 저 면은 다 먹었거든요?
지조인다 진짜. 형 유독 매운 거에 진짜 약해요.
아,
와, 정신 통일.
야, 남자들 뭐 하는 거야?
혼란스럽네요.
아, 형도 면은 다 먹었어요.
면은 초등학생도 먹어.
생각보다 맵네요. 근데 많이 매워.
한 입 먹어봐.
아, 뭐.
아, 이것도 전략이야.
아,
사장님께서도 초등학생도 먹는다는데 그건 아닌 것 같아요.
저
아, 나도 면 다 먹었다. 와, 대박이었다 진짜. 와.
배가 찌르르르 거려요.
저 또 홍합도 다 먹었습니다. 홍합. 엄마가 보고 싶네요.
이제 저는 건더기 갑니다. 건더기.
저도 건더기 아까부터 먹고 있습니다. 좀 식혀서 먹어야겠다, 건더기도.
시켜서 먹어야 돼.
아, 진짜. <laughs> 진짜 이거 뭐야? <laughs>
우유 좀 충전.
우유?
우유.
밀크?
여러분 이게 통각이 미각을 지배해요.
아, 나 우유, 여러분, 저 우유 안 마신다는 말이 약간 번복하겠습니다. 좀 오반 것 같습니다.
네, 잘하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단무지 좀 리필해야 될 것 같은데요?
알았어.
단무지랑 같이 먹기.
괜찮아?
그게 그거일 것 같은데.
괜찮다.
좀 나아.
응.
국물 처리해야 되는데 진짜로 어디 기절할 수도 있겠다, 그치?
아까 진짜로 주위에 그 소리가 안 들렸어요.
그런 거 컨트롤 해가면서 아니면 그냥 안 해도 돼. 사람 목숨이 중요하지. 이거 다 먹는데 <laughs> 먹다가 뒤지면 그냥 다 끝나는 거야.
이것만 다 먹으면 야채 끝.
나도 야채 다 꺼냈다.
저는 진짜 이런 생각이 들어요. 진짜 착하게 살아야겠다.
왜?
저는 이 3대장을 하면서 제 개인적으로 성장하고 있다는 느낌이 들어요. 이렇게 한 개에 도전하면서, 와!
야, 이제 말이 없어지기 시작했어 이제.
이거 무슨 고추가 들어간 거예요?
우리나라 거, 베트남 거, 인도 거. 인도께 우리나라 청양고추 한 150배 나오죠.
150배요?
야, 뭐 우유 마시러 왔어? 짬뽕 먹으러 왔어?
<laughs> 아.
우유 배 채우고 있어 지금.
<laughs>
지존이 한약이야, 한약. 사람이 간사한 게 말입니다. <laughs> 이게 먹다 보니까 뭐 뒤지겠어? 그냥 막 후루룩 마시면 다 먹지 않을까? 이랬는데
개소리야.
대한민국, 인도, 베트남 이 셋이 모이면
지존 걔네가 3대장이네요. 고추 3대장. 한 입 크게 갑니다, 야채.
할 수 있습니다, 여러분.
아, 목이 아파.
다 먹었어, 야채?
이 정도면 인정해 주십시오.
아, 일단 저는 여기서 포기하겠습니다. 항상 포기한다는 말만 해서 정말 죄송하지만.
어지러워.
와, 많이 먹었다니 국물 근데. 저는 마지막 남은 야채는 솔직히 다 먹겠습니다. 야채 갑니다.
짠하자.
아, 저 포기.
와, 열심히 했다. 그래도 너네 야채뽕까지는 했다. 야, 물 조금 있어. 이거라도 마셔.
얼마 안 남았어. 얼마 안 남았습니다.
와, 도윤아.
조금씩 먹어야겠어요.
다음에 챌린저스 하면 양으로 한번 승부를 해보겠습니다.
양. 나중에 그 원정 대왕돈가스 한 번 더 가서 찢어볼래?
아, 대한돈가스 재도전할 의향이 있습니다, 진짜.
찢을 수 있어?
일단 그 와중에 대단합니다. 막판 스퍼트 달리고 있습니다.
아, 나는 좀 안쓰러워.
잠깐만, 잠깐만.
아, 잠깐만, <laughs> 잠깐만, 리얼. 와우. 자, 이렇게 손을 모아봐. 기도를 해봐.
그건 못해.
저희 형제님을 구원해 주소서.
아, 다치지만 않게 해주소서.
뭐야?
물셔틀이라도 하자.
항상 저는 물셔틀이세요.
아, 근데 얼마 안 남았다. 진짜 얼마 안 남았다. 이 얼굴 창백해졌어요 지금.
얼굴 허해져. 그만 먹어, 안 돼.
네? 괜찮아요.
아, 근데 지금까지 계속 조금씩 계속 먹었어요.
지금 제가 조금 괜찮아서 그래요.
아니야.
할 수 있습니다.
도윤아, 한번 해보자.
아, 뭐야. <laughs> 미쳐가고 있어. 말씀드린 순간 요만큼 남았습니다. 요만큼.
진짜 리얼 존경스럽다 지금.
요거 한 입에 가능합니까? 와우. 자, 마지막 국물 갑니다. 저희는 뭐,
진짜 이거 큰일 날 것 같은데.
그거
갑니다.
아, 지친다 이제. 거의 1시간 됐나요 저희? 갑니다. 완뽕.
도윤아, 괜찮아?
자, 빨리 이거 엔딩을 빨리 끝마치고 갤포스라도 사서 먹여야 될 것 같습니다. 저희가 그 1시간가량 먹었는데 그렇게 뭐 빨리 먹은 건 아니지만 마라톤도 그 완주의 아름다움 그런 게 있는 게 아니겠습니까? 김도윤은 완주를 했습니다. 오늘 3대장 챌린저스 3완뽕은 실패했지만 1완뽕.
일단 사야지 보여드. 사야지.
형 이거 보세요. 완뽕 아시죠? 완뽕. 완뽕 한 명. 예. 자, 그럼 오늘은 완뽕 축하하면서 끝내겠습니다.
자, 1완뽕 축하합니다.
<laughs> 알겠어.
자, 1완뽕 축하합니다.
축하!
감사합니다.